오늘은 새로 구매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로 생지를 구워보려고 합니다. 이 에어프라이어는 큰 용량과 다양한 구성품이 장점인 제품인데요. 우선 제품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본체, 회전구이통, 에어프라이어 망, 오븐 그릴, 베이킹 트레이, rotisserie 꼬치, rotisserie 손잡이, 이렇게 다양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큰 용량과 하단부의 열선 2개, 상단의 열선 4개가 특징입니다. 첫 번째로는 미니 크로와상입니다. 170도의 베이킹 표준으로 맞춰준 뒤 5분씩 3회 뒤집어주며 구워줍니다. 지금 조리 중에 있고요. 접시에 담아주면 완성입니다. 카야잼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은 미니 치즈 스웰입니다. 이번엔 에어프라이어 모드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200도 에어프라이어 표준으로 맞춘 뒤 시간은 10분으로 맞춰줍니다. 역시 카야잼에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은 미니 빵 오 쇼콜라입니다.
마찬가지로 200도 에어프라이어 표준으로 맞춘 뒤 10분간 작동시키겠습니다. 초코맛이 살짝 섞인 맛있는 빵입니다. 버티쿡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최대 230도 듀얼 히팅이 되고요. rotisserie 통돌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23리터의 특대 용량이고요. 코팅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조명을 on off 하실 수 있고요. 자동 전원 차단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